안녕하세요, 파리지옥입니다. 오늘도 역시 저번에 올렸던 BTD battle 있죠? 벌룬 티디 배틀. 네, 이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. 이 게임이 좀 예전보다 다운로드 한 사람들이 많아져서 처음 초보들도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좀 염려가 됩니다만 일단 몇 판 이겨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길 수 없을지는, 이길지 못 이길지는 모르겠지만 제대로 저번에 설명드렸다시피 이거는 막기만, 풍선을 막기만 하고 이건 풍선을 보낼 수도 있고 이건 그냥 연습하는 건데 혼자서 이러면 재미가 없. 그리고 이거는 돈을 거의 못 얻어서 금방 끝나요. 금방. 재미는 없는데 금방 끝나서 여기 상대한테 풍선을 보낼 수도 있고 돈도 빨리빨리 얻어 업그레이드도 빨리 할 수 있는 곳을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보, 보신다는 듯이 이곳은 땅과 물이 조금씩 있는 곳인데요. 전 이런 맵에서는 먼저 해적선, 그리고 마법사, 닌자를 자주 씁니다. 원래는 여기서 닌자를 쓰지 않고 바나나 팜을 했었는데 이 닌자가 생각보다 좋더라고요. 어떤 고수님이, 닉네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고수님이 하는 걸 보고 네, 생각이 들었습니다. 닌자가 좋은 것 같다고. 일단 먼저 여기다 해적선을 놓을게요. 해적선은 공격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. 그래서 멀리 있는 것도 이렇게 잘 쏠 수 있어요. 상대는 먼저 마법사를 했는데 마법사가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공격이 딜, 앞으로 그 볼트가 나가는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 동안 네, 그 시간 동안 풍선이 빠른 풍선은 피해갈 수도 있어서 네, 이게 마, 저 빨간 풍선이 만약에 어떤 무지개 풍선이 있어요. 그런 무지개 풍선이라면은 벌써 못 맞추고 풍선이 벌써 지나갔을 겁니다. 여기는 클론을 해주고 Faster Shooting, Longer Cannon. 자, 멀리, 더 멀리 쏠 수 있는 거 보이시죠? 이게 Longer Cannon이라는 효과입니다. 전 개인적으로 이게 꽤 좋아요. 풍선을 보낼 수도 있고요. 보세요. 이걸 어, 어. 풍선을 이렇게 보낼 수도 있습니다. 네. 상대가 이걸 못 막는, 못 막는데, 아, 체력이 달았군요. 근데 너무 빨리 보내면 재미는 없으니까 일단은 좀 남겨두겠습니다. 이걸 팔고 이 디스트로이어라는 이런 효과를 할 건데 이 효과는 매우 빨리 쏩니다. 전투함선처럼. 근데 전투함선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왼쪽 아래 보시면 이름은 똑같은데 몽키 무엇이었나? <laughs> 아, 제가 영어를 좀 잘 못해서 어쨌든 이런 이름인데 원래 컴퓨터로 하면은 이름이 달라지거든요. 어, 죄송합니다. 지금 배터리가 많이 없는 걸 몰랐네요. 여기, 여기 어딘가에다가 또 해적선을 설치할 수 있을 텐데 지금 이게 커져가지고 그 공간이 좀 넓진 않네요. 네, 여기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얘는 Grape Cyclone 한 다음에 Cannon Ship이 되는데요. 이 Cannon Ship은 말 그대로 대포를 쏩니다. 마법사 효과는 왼쪽에서 보시고, 보십시오. 엄청 빨리 쏴서 맥을 못 춥니다. 상대가 맥을 못 쳐요. 상대가 보는 풍선이 그냥 녹아버리는 게 보이시죠? 네, 이 노란 풍선이 초록 풍선을 소환하고 그 초록 풍선이 파란 풍선을 소환하고 그 파란 풍선이 빨간 풍선을 소환하는데 이 정도면 뭐 그다지 센 풍선은 아닙니다만 네, 당연히 막아야죠, 얘네들은. 이제 이 Cannon Ship을 해줄 걸, 자, 보이십시오. 여기 대, 그, 그 폭탄이 날아갑니다. 그러면서 터집니다. 네, 또 했고요, 롱거 캐논. 이 아래 보이는 몽키 프레, 프레터스? 프리아터스 뭐 이런 이름이 있는데 이거는 센, 나중에 열기구 같은 커다란 센 풍선이 나와요. 그걸 한 방에 끌어들여 죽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매우 좋은 능력이죠. 아, 빨리 닌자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지금 닌자가 그냥 표창을 쏘는 것밖에 못해요. 자, 일단 여기도 설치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있는데 Seeking Shuriken이란 이게 풍선을 쫓아가요. 가면서 디스크 P 라인 이거는 범위가 더 넓어지고요. 쏘는 속도가 빨라져요. 이 Sharp Shuriken은 말 그대로 날카로운 슈리켄이라서 풍선 하나를 뚫고 간다는 뜻인 것 같고요. 제가 이걸 정확히 보진 못했습니다. 이 쏘는 모습을. 이 Distraction 삼백오십 원짜리는 잘 모르겠는데 무슨 역할인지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얘, 일단 얘는 더블 슛을 해주고요. 네, 더블 슛은 말 그대로 표창을 한 번에 두 개를 쏜다는 것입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이런 게 여기 나오는데요. 이게 뭐냐면 어떤 camo란 camo를 가진 풍선이에요. 이거는 특정, 특정 몽키들만 공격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, 지금 고른 캐릭터들이 모두 그 이 camo를 공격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리젠이라고 돼 있는데 이 리젠은 체력을 회복해요. 점점 체력을 회복합니다. 알려드릴 게 너무 많은데 <laughs> 입이 조금씩 아파가기 시작하는데 아.
아, 그리고 이걸 팔고 한번 그 이걸 해보겠습니다. 이걸 하면은 엄청난 이 검은색 돛이 나오면서 이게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오른쪽 위에 이 해적선 옆에 어떤 깃발 같은 게 보이시죠? 아, 마법사 빨리. 마법사, 마법사, 마법사. 저 철갑으로 두른 녀석이 마법사나 이런 마법 능력이나 어, 어떤 폭발 능력이 아니면 못 부수는 장애물 중에 하나예요. 저 철갑으로 둘러싸인 게. 그래서 저걸 조심해야 됩니다. 어, 뭐였지? 이름을 못 봤어. 이름을 못, 아, 얘도 한 마리 놔야 될 것 같네요. 아무래도. 한 마리 놓고요. 이게 뭐냐면 방금 제가 누른 게 뭐냐면 풍선을 계속 뚫고 마법이 지나가는 겁니다. 이걸 하기 전에는 풍선이 못 뚫고 지나가요. 그리고 이 fireball 누가 봐도 아시죠? 닿으면 터집니다. 풍선에 닿으면 터져요. 이게 뭐냐면은 우리 아군들이 더 빠르고 정확하게 쏠 수 있게 만드는 건데 실수로 상대편이 못한, 못하는 것까지 써버렸네요. 이 aircraft carrier는 항공기 함선인 것 같은데 무슨 그, 그 비행 전, 전투기 태우는 그런 배 있잖아요. 그런 배인 것 같은데 이거 만 오천 원씩이나 돼. 하지만 그런 보람이 있어요. 쓰면은 그런 라이트닝 볼트는 이렇게 모든 이어져 있는 모든 풍선을 다 공격합니다. 이게 정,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요. 왜냐하면은 이 풍선이 만약에 길 저희, 저기 끝쪽까지 갔을 때 풍선 하나가 새로 들어오고 있으면은 그 풍선을 맞추면은 거의 저 끝쪽까지 들어가려는 풍선도 그걸 막거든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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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무슨 일이냐면 지금 나갔었던 겁니다. 나가면 삼십 초가 지나면 자동으로 이기게 되고요. 그러면 이게 방송에 못 올라갑니다. 왜냐하면은 한 게 없으니까. 어쨌든 이번에는 방송에 올라가면 좋겠네요. 여기도 똑같이 install magic인가 뭔가를 해주고요. 이 모자 쓰는 게 이게 그 camo 이거를 이길 수 있게 하는 겁니다. 이. 아, 상대편이 선갓을 했, 아니 선갓이란다. 파이어 마스터라고 이름이 따로 있는데 정식, 정식 이름은 저 상대편에 어떤 태양 위에 앉아있는 것 같은 그런 원숭이가 정식 이름이 파이어 마스터예요. 파이어 마스터. 쟤가 뭐, 무슨 역할을 하냐면 엄청나게 빠르게, 아, 자꾸 나가면은 이게 영, 이게 약간 좀 나가면은 좀 그렇죠. 상대편 와이파이가 안 좋아도 이렇게 끊기는 현상이 있고요. 그리고 와이파이가 너무 상대편 와이파이가 지금 잘 안 통하나 봅니다. 너무 쏘는 속도가 느린데, 아, 지금 상대편이 지금 약간 와이파이가 약한 곳에서 하고 있는 것 같네요. 이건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점 죄송합니다. 이게 렉이 풀릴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, 거라서. 아, 이걸 컨셉으로 또 영상을 올릴 수도 있겠군요. 네, 저는 와이파이 지금 만, 만입니다. 풀입니다, 와이파이. 그럼 이쯤에서 빨리 끝내도록 하죠. 네, 이 파란 풍선이 그 제가 말한 열기구고요. 이 옆에 있는 빨간 풍선 열기구 다섯 개를 소환하고, 저 아래에 있는 초록 검정색 풍선이 빨간색 풍선을 다섯 개 소환하고, 그 푸-, 빨간색 풍선을 하나마다 이 파란색 풍선이 파란색, 파란색 풍선이 다섯 개 나오고, 이 파란색 풍선에서 이 나무로 둘러싸인 이 풍선이 나무인지 모르겠는데 철보다 단단해요. 계속 때려야 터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, 이게 한 세 개 정도 나오고, 저 세 개 중에서 이 얼룩말 같은 풍선이 한 다섯, 다섯, 여섯 개 정도 나와서, 어? 뭐지? 왜 이렇게 된 거죠? 체력도 꽤 남아있는데 뭔진 모르겠지만, 네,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좀 렉이 걸리고 있었네요. 그럼 여기까지 파리지옥, 파리지옥이었습니다.